다른 회사들이 양자 컴퓨터 한 대를 만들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을 때 아이온큐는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훨씬 더 큰 그림, 바로 양자 생태계 전체를 만들겠다는 엄청난 계획이죠. 지금부터 아이온큐의 이 거대한 야망, 그 청사진의 진짜 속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도대체 어떻게 양자 제국을 건설할 수 있을까요? 네, 맞아요. 제국. 아이온큐의 전략은 단순히 컴퓨터 한 대를 잘 만드는 걸 넘어서 이 기술 생태계 전체를 지배하려는 거대한 계획이거든요. 그 전략은 아주 명확하게 세 개의 큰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대량으로 만들까 하는 규모의 문제. 두 번째는 만든 것들을 어떻게 다 연결하지 하는 연결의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현실적인 문제죠. 그래서 이걸로 지금 당장 어떻게 돈을 벌지 하는 현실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기둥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실험실에 있는 아주 예민하고 복잡한 장비를 공장에서 착착 찍어낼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드는 것. 바로 규모의 문제입니다. 예전 방식은요, 정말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로 복잡했습니다. 현미경으로 원자 하나하나를 보면서 거기에 아주 정밀한 레이저를 쏴야 했거든요. 그런데 아이온큐가 옥스포드 아이오닉스를 인수하면서 가져온 전자 큐비트 제어, 바로 이 EQC 기술이 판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 이제 거대한 레이저 대신 그냥 반도체 칩에 간단하게 전압만 걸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훨씬 간단하고 대량 생산에 훨씬 유리해진 거죠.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놀라운 숫자입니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게 뭐냐면 양자 컴퓨터의 성적표 같은 거예요. 얼마나 계산을 정확하게 실수 없이 하느냐를 보여주는 이 큐비트 게이트 충실도인데 여기서 세계 신기록을 세운 겁니다. 바로 이 EQC 기술 덕분에 아이온큐가 이렇게 자신감 넘치는 로드맵을 내놓을 수 있는 겁니다. 실질적인 계산 능력을 뜻하는 에이큐 육십사 성능은 이미 달성했고요. 이걸 기반으로 데이터 센터에 바로 꽂아 쓸 수 있는 최초의 상용 시스템 Tempo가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칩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게 됐다고 칩시다. 근데 이걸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연결할까요? 이제 두 번째 기둥, 연결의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는요, 아주 근본적인 물리 법칙의 한계가 있어요. 양자 신호라는 게 광 케이블을 타고 멀리 가면 갈수록 힘이 쭉쭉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케이블만 깔아서는 전 세계를 잇는 양자 인터넷, 이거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땅이 안 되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그렇죠. 하늘입니다. 우주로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아이온큐가 위성 회사인 카펠라 스페이스를 인수한 결정적인 이유예요.
저궤도 위성을 중계기처럼 사용해서 지상 케이블의 물리적인 한계를 그냥 뛰어넘어 버리겠다는 거죠. 이 해킹이 불가능한 양자 인터넷의 심장 같은 기술이 바로 양자키 분배, 큐케이디라는 건데요. 쉽게 말해 암호키를 아주 특별한 양자 입자에 실어 보내는 건데 누가 중간에 훔쳐보려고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그 상태가 변해서 바로 들통이 나버리는 겁니다. 카펠라의 우주기술과 아이디 콴틱의 지상기술이 만나서 이걸 완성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멋진 미래 기술들 사실 완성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럼 그동안은 뭘 먹고 사냐? 바로 이 지점에서 세 번째 기둥이 정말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돈은 어떻게 버는데? 라는 현실적인 문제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피에스가 터지지 않는 곳, 예를 들어 깊은 터널 속이나 바닷속에서도 내 위치를 일 센티미터 오차도 없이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여기서 아이온큐의 현재 기술이 빛을 발합니다. 이게 바로 벡터 아토믹을 인수해서 확보한 양자 센싱 기술의 힘입니다. 초정밀 양자 관성 센서와 원자 시계를 이용해서 외부 신호 없이도 스스로 위치를 파악하는 거죠. 핵심은 이거예요. 지피에스가 먹통이 되는 환경에서 진짜 능력을 발휘한다는 겁니다. 이 기술이 지금 당장 돈이 되는 시장이 두 군데 있습니다. 바로 국방과 자율주행이죠. 전쟁터에서 적이 지피에스를 교란해도 우리 미사일은 정확히 날아가고 자율주행차는 도심 빌딩숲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 거죠. 이건 정말 엄청난 수요가 있는 시장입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엄청난 전력을 동시에 밀어붙이는 힘, 그 동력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돈, 압도적인 자금력이죠. 경쟁사와 현금 보유액을 한번 보세요. 비교가 안 되죠. 아이온큐의 예상 현금 자산이 무려 삼십오억 달러예요. 이 돈이 바로 다른 회사들이 절대 넘볼 수 없는 거대한 성벽, 경제적 해자가 되어주는 겁니다. 이 돈으로 계속 좋은 기술을 사들이고 앞서 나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기사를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아이온큐 십억 달러 적자. 이 숫자만 보면 회사가 망해가는 거 아니야? 싶죠? 하지만 그 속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그 십억 달러 손실의 팔십사 퍼센트는요, 실제로 회사에서 돈이 빠져나간 게 아니에요. 그냥 장부상, 회계상의 손실입니다. 심지어 이건 아이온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생긴 손실이에요. 좀 역설적이죠. 회사가 잘 나가고 있다는 증거가 오히려 회계 장부에는 손실로 기록된 그런 해프닝 같은 겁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이야기한 세 개의 기둥을 하나로 합쳐보겠습니다.
양자 제국을 향한 아이온큐의 최종 설계도, 그 전체 그림을 한번 보시죠. 이 모든 게 하나의 그림으로 딱 맞아떨어집니다. 첫째, 컴퓨팅. 대량 생산이 가능한 초정밀 칩을 만들고, 둘째, 네트워킹. 이 칩들을 위성으로 연결해서 글로벌 양자 인터넷을 깔고, 셋째, sensing. 당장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로 돈을 벌면서 미래를 준비한다. 이게 바로 아이온큐가 그리는 풀 스택 생태계 전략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한 분석가는 아이온큐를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양자 컴퓨팅 시대에 엔비디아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회사라고요. AI 시대 하면 엔비디아가 떠오르듯 양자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강력한 한마디입니다.
결국 이 모든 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컴퓨터 하나가 아니라 이 거대한 생태계 전체에 모든 걸 건 아이온큐의 도박. 과연 이 엄청난 베팅은 성공할까요? 그 답에 따라 양자 산업의 미래 지도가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